그나마 경기를 떠받치던 부동산 시장도 얼어붙고 있습니다. 공급 과잉이었던 일부 지역에서는 미분양 물량이 급증하고 있고 반값 아파트도 등장을 했지만 거래는 거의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김성현 기자입니다.
경기도 용인의 한 아파트 단지. 2010년 입주를 시작했지만 총 550세대 중 140세대, 넷 중 한 가구가 여전히 미분양입니다. 전용 면적 163제곱미터 아파트 최초 분양가는 9억 8천만 원. 이제 절반 값에 선착순 분양을 하고 있는데도 찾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고분양가 분양을 했어요. 많이 비쌌죠. 대형 평수가 인기도 좀 주춤해졌고 그래서 이제 미분양이 생긴 겁니다.
역시 입주한 지 7년 지난 경기도의 또 다른 단지도 20%가 빈집입니다. 전용 면적 134제곱미터는 분양가를 20% 낮추고 우선 1억 3천만 원만 내면 즉시 입주할 수 있다고 광고하지만 거래는 뜸합니다.
지금 한 1억 3천 정도, 작게 1억에서 한 1억 3천 정도 가능하세요. 1억 6천 정도는 3년간 무이자로 유예를 해드립니다. 유예.
지난해 12월 기준 전국 미분양 물량은 5만 6천여 가구로 1년 전보다 소폭 줄었지만 준공 후에도 주인을 찾지 못하는 악성 미분양 물량은 여전히 1만 가구가 넘습니다.
집단대출 여신심사까지 강화되는데요. 청약 경쟁률이 떨어지고 전매에 대한 기대 심리가 줄어들 수밖에 없기 때문에 미분양 물량은 올해 더 순증할 것으로.
10.13 대책으로 시장이 얼어붙은 가운데 올해 전국의 신규 분양 물량은 35만 가구, 여기에 입주 물량까지 작년보다 30% 많은 37만 가구가 쏟아져 미분양 물량은 하반기로 갈수록 더 늘 거란 전망도 나옵니다. MBC 뉴스 김성현입니다.